안녕하십니까. YBC 뉴스입니다. 평택시의회 제이백십팔 회 임시회가 개회한 가운데 팔 일간의 의사일정에 돌입했습니다. 이번 임시회는 조례안 등 서른두 건의 안건 심사와 현장 활동도 함께 진행됩니다. 평택시의회 제이백십팔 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오는 십구 일까지 팔 일간의 의사일정에 돌입했습니다.
평택시 의회에서도 집행부와 함께 코로나십구의 지역사회 확산을 방지하고 시민의 생활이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함으로써 시민들의 신뢰를 받는.
이번 임시회는 조례안 심사와 현장 활동으로 진행됩니다. 평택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열네 건의 의원 발의 안건과 집행부에서 제출한 평택시 시민 옴부즈만 위촉 동의안 등 열여덟 건의 안건을 심사 의결합니다. 또한 주요 사업 현장 스물일곱 곳에 대한 현장 활동도 실시합니다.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권영화 의원과 이해금 의원이 각각 칠 분 자유발언에 나섰습니다. 먼저 권영화 의원은 지속가능한 평택을 위한 시민지원 농업에 대해 발표했습니다.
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지역의 농업의 후원자이자 안정적인 소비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시민 지원 농업이 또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.
이해금 의원은 관급공사 및 용역 발주 시 평택업체 지원대책 마련에 대해 발언했습니다.
먼저 관내업체와의 공동도급 비율법 차등 적용, 하도급 시 관내업체의 활용 비율 가산, 가산점 부여 등과 같은 입찰 제한 요건 등을 합법적인 테두리에서 적극적으로 개발하고.
이번 임시회에서 의원 발의한 재개정 조례안은 운영위원회 두 건, 자치행정위 세 건, 산업건설위 세 건, 복지환경위 네 건 등 모두 열두 건입니다. 시 집행부가 발의한 재개정 조례안은 평택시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설치 및 운용 조례안 등 총 아홉 건입니다. 한편 지난 제이백십칠 회 임시회에서 부결됐던 평택시 지속가능발전 기본 조례안이 이번 임시회에서 다시 의원 발의로 제출돼 심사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올해로 주한미군이 주둔한 지 육십팔 년이 됩니다. 이에 맞춰 평택시 의회가 주한미군 역사관을 추진하고 있는데요. 우선 내년부터 자료 수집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번 제이백십팔 회 임시회에서도 주한미군 역사 아카이브 구축 조례안을 다룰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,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. 사람 중심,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.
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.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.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. 행복한 도시, 건강한 도시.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.